안녕하십니까. 밀양무창 신소장TV 신소장입니다. 어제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추분이라는 절기라서 그런지 아침 저녁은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오늘은 제가 밀양 도심 인근인 위치한 자연녹지지역 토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곳은 맑은 강물이 도나우강처럼 아름답게 흐르고 맞은편에는 금시당 유원지가 있으며 주변은 아름다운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어서 오염시설이 전혀 없는 곳입니다. 이곳으로 오는 도로가 넓어서 진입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현장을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지금 토목이 되어 있고요. 토목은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경관은 너무 멋집니다. 앞이 확 트이고 강이 보이고 접근성도 좋고 아주 매우 부족한 건 하나 없는 그런 땅입니다. 아시다시피 자연녹지 지역은 도시 녹지 공간 확보 및 도시 확산 방지를 위해서 보존할 필요가 있을 때 지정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20% 건폐율이고 100% 용적률, 그리고 4층 이하 건물을 지어야 되는 곳입니다. 평수는 도로지분이 9평, 본땅은 297평 포함하여 306평이 되겠고요. 전용 비용은 다 납부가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밀양 IC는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있고 밀양시청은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땅을 두 필지로 나누어서 전원주택을 지어도 되고요. 주변 환경과 접근성이 좋고 또 바로 인근에 밀양 리더스 골프장과 노벨 골프장도 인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맑은 강에 낚시도 하고 그래서 저는 강력히 펜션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이곳의 매매 가격은 전체 2억 1,500만 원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밀양무창 신소장에게 언제든 연락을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